엄마랑 같이 가.
좀 만나야 돼.
네.
저거 찍느라고.
네, 감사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잘 내려오세요. 천천히 내려와. 응? 계단에서 이제. 계단에서 엄마 넘어졌어. 어디서?
어제 집에.
우리 올라가는 길. 거기서 왜 넘어져?
네, 안녕하세요. 네. 네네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영광군 가마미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는 영광군에 위치한 가마미 해수욕장의 모습입니다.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걔네들 한국 와서 살고 싶어 할 것 같아.
아이고, 그만 찍으시라니까.
네.
여자는 남자를 물어보려다가.
아이고, 전화비 많이 나와요. 그만해. 안 찍어도 돼요.
희망이 있어.
안 돼.
희망이 있어, 희망이.
안 돼, 안 돼.
말 안 돼.
뭐가 안 돼, 근데?
거기까지 안 간대요.
그 이슬이네 아파트 그 둘레길에 밤이 바람 부니까 밤이 뜯어 떨어지는 거야.
앉아. 이리 와.
올라가, 이리 와. 여기 앉을게. 여기 평상에.
언니가 오라 그러면 얼른 와. 언니가 왕이야.
올라가면 뭐해 또.
사이렌 좀 올려주셔.
네?
사이렌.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가마미 해수욕장 부근인데요. 등대식당이라고 해서 view가 너무 좋습니다. 밖에서 바다를 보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밖에서 바다를 보면서 먹고 있는데요. 사실 사람들이 좀 맛있는 거 시키지 왜 칼국수 시키냐라고 했는데 저희가 돈을 좀 아끼려고 제가 칼국수로 했는데 일단 뭐 그렇게 view가 좋다 보니까 별 말씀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아까까지만 좀 불만이 있다가 지금 불만의 목소리가 사라졌습니다. 이 핸드폰입니다. 여기 어딘지 아시죠? 이렇게 지금 입구인데요. 이렇게 입구입니다. 이 핸드폰에 보면 이 나무가 하나 있어요. 나무가 있죠. 나무 옆에 오면은 여기다가 숨겨놓을게요. 여기다가 숨겨놓을게요. 보셨죠? 여기다 숨겼습니다. 나무 옆에입니다. 나무 옆에 여기에요. 이렇게 빨간 거 보이죠? 예, 여기다 숨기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나무가 있고 여기 있습니다. 영상 확인하면 연락 한번 주세요.
CCTV가 아니라 항공 촬영 다 하잖아.
거꾸로 갖다 줬잖아. 왜 내 거 훔쳐갔어?
기도발래. 어느새
은행에 있는 돈 다 빼다가 집에다.
얼굴이 안 보이잖아. 얼굴이 안 보여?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어떻게?
하나 더. 하나, 둘.
이러니까 수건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얼른 와, 찍어줄게.
섬도 나오고. 동영상 찍는 거야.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예, 근데 보기, 뭐, 바다 보니까 좋아요?
밥을 잔뜩 먹어서. 네.
어떻게 좋아요? 뭐가 좋아요?
신선하잖아. 일단 보면요.
생선해.
예.
알겠습니다. 네. 힘들지 않으세요? 어때요? 힘들지 않아요? 어때요?
네?
바다 보니까 무슨 생각, 바다 보면 무슨, 확 풀려요?
바다 보니까 확 풀려요. 네, 답답했던 속이 확 풀려요.
아, 뭐, 어떻게 풀려? 아, 어떻게 풀려? 확, 바다 보니까 뭐, 무슨 생각 나세요?
뻥 뚫려요.
예.
가슴이 뻥 뚫려요.
놀래요? 아니, 거짓말 같은데요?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진짜.
소주도 한 잔 먹었고.
아, 잘 됐어요? 아니, 바다 보니까 어떤 생각 하셨어요? 바다 막, 시원하네, 알겠습니다.
시원합니다.
네. 형님, 바다 보면서 무슨 생각 하세요? 바다 보면 어떤 생각 떠오르세요?
아주 속이 시원한 느낌.
시원한 느낌? 설마 소주를 먹어서, 술을 먹어서 시원한 거 아니에요?
세상이 다 내 것 같아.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요즘 고민거리 있어요? 혹시 고민거리?
없는데요.
고민거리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멋있습니다. 아, 고민거리 없다는 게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저 즐겁게 살고 싶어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네. 아, 바다 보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어? 바다 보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
저기 안에 들어가고 싶다.
무슨 생각? 들어가고 싶다?
수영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요. 오늘 왜 이렇게 더운 거예요, 날씨가?
예. 아, 근데 왜 똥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요?
똥배가 아니라 밥을 먹으면 나고 똥배는 없어요.
예.
이 옷이 원래 불룩해 보여요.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네.